이 요런데요 오늘은. 백미라고 베트남 빵이거든요. 진짜요? 이 과이 비죠오레 콩? 유유유 유유케이 y o 고아 n 카 w Okay. 카 o 카 a quoi? c o 이 a Coca? Coca, Coca. The cam. Okay, n g t t the i n g to go to h e n 왜비쥐오쥬 마옹 스팅 네 오케 까멈 이거 어디 백미 손을 요 뒤에 가려주고 이카든데 안에 향채하고 소세지 계란 고렇게 세가지 들어가있거든요 요거는 핫소스 뭐 어떤 음식 먹든 간에 거진 이거 핫소스 아니면은 맛만 늑만 먹죠 먹어볼게요 아 스팅 <laughs> 에너지 드링크 <laughs> 초딩 입맛 음료수. 베트남에서 꽤나 잘 나가는 음료수에요 맛있어요. 이것도. 아, 초딩 입맛 나네요. 어, 아니면 진짜 정 배고플 때 쉬는 날 아니고서는 아침을 안 먹거든요 아침이라는 거는 군대 있을 때 아침도 하나의 의무니까 어쩔 수 없이 먹었거든요 그때 빼고는 하면서 아침을 거의 안 먹었죠. 사람마다 마인드가 좀 틀리잖아요. 그럼 밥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잠자는 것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뭐 인생은 어차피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니, 밥을 포기한 거죠. 쉽게 따지면, 아니, 그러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나는 나는 그랬다. 음. 요즘 뭐전 세계적으로 밀값이 올라 가지고 이빵 자체도 보면 밀이잖아요, 이게 쌀이 쌀이 아니고 밀이잖아요. 냉기 가격이 올랐는지 궁금하네요. 원래 평균 만동 정도 했었는데 좀 이따 계산해 보면 보죠. 아, 그 음악에 고수들가 있네. <laughs> 어? 아, 우와, 아유, 지금 사장님 저한테 장사하는 건지... 뭐지... 모르겠네요. 요 물에 태워 먹는 거라는데 <laughs> 어? 어디? 4-5일 후에 왕관 어디? 에아 사진 찍는다고? 사진 한장 찍어달라네요 아 오케이 찍어달라그서 찍어 는데 이렇게 장사해야죠. 물에 태워먹는 거라 카는데 약초 같은 건가 봐요, 약초. 마지막. 고수향이 진하게 많이 들어오네요. 이거는. 호불러가갈리니어쩔수 없잖아 잘못습니다이잘먹었 나. 니다어 사장님 거홈플이 홈플러가 이 홈플러가 갈린이. 홈가 갈린이, 홈반 hai mươi Ba hai mươi nè hai mươi nè hai mươi nè hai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lấy hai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Ăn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hai mươi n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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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 mươi đúng hai mươi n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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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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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사는 이렇게 해야지. 어. 아, 장사에 당했네. 당했다기 보단 뭐. 영상도 찍어주 고맙죠. 고 <laughs> 아, 인정! 인 선물! 선물! 어. 왜? 엄마 어디 갔는데? 밖에 갔어 갔어? 어 비오네 비오는데 콧물 좀 닦자 코 닦아줘야 되겠네